뭐해?
아, 성집이랑 신혜 결혼해서 엽서 쓰고 있었어. 사랑하는 내 친구 성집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라. 사랑하는 친구 성집아 결혼 축하해. 사랑하는 친구 성집아, 이 같은 폭포에서 결혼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성집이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성집아, 여기가 런던 타워 브릿지다. 성집아 결혼 축하한다. 성집아, 보이나? 여기가 캐나다 로키 산맥이다. 여기가 루이스 레이크다. 성집이와 신혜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성집아, 신혜야, 여기가 프랑스 루브르야. 모나리자보다 더 아름다운 신부를 얻은 우리 성집이 결혼 축하한다. 성집아 결혼 축하한다. 여기는 토마토 축제 스페인이다. 성집아, 여기 그리스 자킨토스다. 성집이와 신혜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그리스 파르테논 신전에서 성집이 신혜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성집이와 신혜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아, 사랑하는 내 친구 성집아 결혼을 너무너무 축하한다. 어, 결혼이라는 것은 사랑의 결실을 맺는 것이 아니라 어, 사랑을 시작하는 그 신호탄이라고 누군가가 얘기하는 걸 들었어. 어, 그만큼 서로의 사랑이 시작하기 위한 첫 걸음을 잘 내딛길 바라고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성집아 시내야, 결혼 축하해.